요즘 아이들에게 정말 인기 많은 오로라핑 그리기 해봤어요. 다이소에서 아크릴 물감이랑 캔버스 사왔고요. 오로라핑 도안 뽑아줄게요. 아크릴 물감 12색이고요. 배경 색상부터 깔아줍니다. 글리터 섞어서 반짝임 추가했어요. 그런데 보조제 섞으니까 물감 엄청 뻑뻑해지네요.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이 되도록 덧칠해 갑니다. 배경 색상 완성되면 스케치할게요. 먹지 깔고 도안 올려서 그려줄 거예요. 선을 따라서 연필선으로 그려줄게요. 꾹꾹 힘을 주며 그려야지 스케치가 잘 드러납니다. 아이고, 생각보다 선이 선명하게 안 나왔어요. 그래도 대략의 스케치선을 따라서 채색하면 됩니다. 사실 재질이 안 좋은 다이소 캔버스에 보조제까지 썼더니 표면이 좀 뻑뻑해져서 먹지가 잘 안 된 것 같아요. 그냥 미술용 종이에 그리시면 아마 더 잘 될 거예요. 칠을 올릴 때 배경색이 깔려있기 때문에 색이 깔끔하게 안 올라갈 수도 있어요. 하지만 아크릴 물감은 금방 건조되기 때문에 덧칠하면서 선명하게 칠해갑니다. 어느 정도 밑색이 채워지면 디테일한 묘사 들어갑니다. 세밀한 부분을 그릴 때는 얇으면서도 힘이 있는 붓을 사용하는 게 좋아요. 캐릭터는 인상을 잘 잡는 게 중요합니다. 원래 오로라핑은 테두리가 더 밝은 색상인데 12색 아크릴로 표현하다 보니까 조금 어둡게 그려졌네요. 디테일한 칠까지 끝냈으면 이제 마무리로 테두리에서 빛나는 광을 표현해 줄게요. 작은 붓으로 묘사할 때는 물을 거의 넣지 않는 게 좋아요. 오로라핑 머리에 있는 장식까지 야무지게 그려주면 짜잔! 어느 정도 완성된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아까 썼던 도안을 잘라서 활용할 거예요. 이렇게 생긴 스텐실 붓을 준비해요. 화이트 아크릴을 붓에 찍어서 도안을 이용해 테두리만 빛나는 효과를 줄 거예요. 그리다 보니 도안과 그림이 딱 일치하지는 않지만 괜찮아요. 이렇게 테두리에서 오로라처럼 빛나는 효과를 줬어요. 디테일 조금 더 만져주고 반짝이도 조금 더 넣어주면 이렇게 오로라핑 완성되었어요. 오로라핑 좋아하는 분들 도안으로 누구나 쉽게 그릴 수 있어요. 고정 댓글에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보내드릴게요. 그럼 안녕!